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규수티비의 강규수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질문 받고 집을, 어, 질문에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 주십시오. 질문하십시오.
교수님, 교정 베드가 없는데 집에서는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요?
예. 아, 교정 베드가 없는데 집에서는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 자, 어, 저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뭐 저에게 관리 받으시는 고객분들도 계시고, 또 당연히 우리 제자들은 보고 있을 거고, 예. 그래서 또 다른 데서 배우는, 다른 데서 배우는 사람들도 어, 저 영상을 많이 본다고 전하고 옵니다. 자, 그러면은 전문가 중에 전문가, 어, best of the best, only one을 만드는 척추 교정의 근육관리의 only one을 만드는 이 강규수티비에서 오늘 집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어, 여기서는 이제 관리한 베드가 있죠. 집에서는 어떻게 하냐, 그에 대해서 명쾌하게 간단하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 보십시오. 자, 어, 다리 엎드려. 자, 보시면은요, 집에서 하면은 이제 이렇게 침대는 있을 거 아닙니까? 침대는. 그럼 집에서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이제 얼굴 놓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러면 집에서 어떻게 하느냐? 자, 자, 여기에 턱을 놓고 한번 올라보세요. 여기 턱을 놓고 누워보세요. 자, 침대에 있으면 턱을 요렇게 놓고 누울 수는 있잖아요. 맞죠? 어, 요렇게 놓고 어떻다? 이렇게 관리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관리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관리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잖아요. 맞죠? 예. 그 다음에 뭐 또 이렇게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거 또 이렇게도 관리할 수 있고, 응? 그 다음에 이 반대쪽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반대쪽도 이렇게 할 수 있지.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자, 다 되잖아요. 그죠? 안 될 게 없어요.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럼 턱이 좀 아프다 그러면 또, 자, 내려가 보세요. 얼굴을 한쪽으로 이렇게 두고 해도 돼요. 두고 또 어떻다? 침대 위에 이렇게 두고 수건 깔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관리하고, 뭐 이렇게 관리도 하고, 어? 그죠? 이렇게 관리도 하고 뭐 다 되잖아요. 응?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트래피즈 승모근도 관리되고, 그죠? 되죠? 자, 그러면 어떻다? 목을 한쪽으로만 이러면은 어떻다? 목이 아플 수가 있잖아. 그러면 어떻다? 또 반대로 놓고 하면 되지, 이렇게. 그럼 어때요? 오른쪽으로 한 십 분 했으면 왼쪽으로 한 십 분 놓으면 되잖아. 그럼 균형되게 되잖아. 그럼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그러면은 집에 그냥 침대에서도 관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아, 있다. 그래, 그래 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는 우리가 액세서리 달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 생각하면 되잖아. 어? 그러면 이렇게 해도 다 관리가 되고, 뭐 이렇게 관리되고, 응? 다 관리되고, 그 다음에 뭐 또 허리 근육도 이렇게 풀 수 있고 다 되잖아요. 응? 환도 혈자리 뭐 다 되잖아. 그 다음에 하체 관리도 다 되고, 어? 이렇게 이, 이해가죠? 그러면 턱을 여기 놓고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이나 한 십 분 관리하다가 또 반대로 한 십 분 놓고 이렇게 관리해도 된단 말이에요. 아무 문제가 없어.
어려, 내가 설명하는 게 어렵다 쉽다?
쉽다.
어, 쉽다. 그럼 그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목은 또 이렇게 오른쪽으로도 한 십 분 놓고 하고 왼쪽으로 십 분 놓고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럼 오 분씩 교대교대 해도 돼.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으로 목을 좋게 만들면 돼. 어떻게 만드는데? 자, 똑바로 놓아보세요. 목을 좋게 만들면 되지. 어떻게 만드는데? 이렇게 하면 되지. 자, 보세요. 자, 목을 놓고, 음. 자, 여기서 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귀를 딱 지나갔어. 여기서 어떻다? 딱 잡고 여기 이렇게 하면 목이 traction이 되겠죠. 목이 똑바로 잡힌다 소리야. 무슨 말 알겠죠? 그럼 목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놓고 했다고 해도 어떻다? 내가 좀 뻐근한 게 어떻다? 이러면 깔끔하게 해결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해갑니까? 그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엎드린 자세, 페이스 다운 그러잖아. 복와위는 방금처럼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앙와위는 어떻다? 전혀 관계가 없잖아. 관리하는데. 베드가 있든 없든. 그죠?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럼 여기서 만약 이런 동작을 해도 되고 침대 위에서도 이런 동작을 해도 되고. 그죠? 어. 어, 침대 위다. 그럼 교정을 어떻게 하면 교정도 이렇게 이렇게 뚝뚝 할 수 있잖아. 얼마든지. 예? 이렇게 뚝뚝 소리가 나잖아요. 교정하는 소리가. 그러면 이렇게 베드 위에서도 할 수 있지만은 침대에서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똑바로 누운 앙와위 자세는, 똑바로 누운 앙와위 자세는 침대든 베드든 똑같다. 어, 복와위는 어떻다? 목을 그렇게 처리하고 하면 된다. 그럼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해가십니까? 예. 자, 그래서 자, 우리는 자, 볼게요. 자, 그럼 우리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집에서 우리 가족에게 해주고 싶어? 침대가 없어서 못한다? 그게 아니죠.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든지. 머리가 조금만 쓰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머리는 액세서리를 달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침대에서 어떻게 하느냐, 베드가 없을 때 어떻게 관리하느냐. 아, 바다 보니까 시원하긴 하고, 어? 두통도 없어지고 요통도 없어지고 좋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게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음, 우리는, 어, 항상, 어, 더 나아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더 나아지려고 노력을 하려면 어때야 돼요? 방법을 바꿔야 돼요. 방법을 바꿔야 돼요. 보세요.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 아침 일곱 시에 나왔어요. 제가 일곱 시부터 지금 오후 한 일곱 시, 오후 일곱 시, 열두 시간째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어, 중요한 거는 아침에 일곱 시에 출근했는데 화장실에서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 악취가 나. 그럼 내가 오면은 이제 밖에 창문을 다 열거든요. 화장실 근처에 있는. 열어도 악취가 안 없어져. 그럼 그게 무슨 말입니까? 누가 대변을 보고 물을 안 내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냄새가 계속 나는 거야. 그럼 어때요? 그걸 계속 두면 어떻다? 창문을 열어도 계속 냄새가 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다? 내가 캡을 열지 않고 그냥 물만 여러 번 내렸다고. 물만 여러 번 내리고 나서 사무실에 일하다가 나가니까 아직도 안 없어졌어. 왜냐? 그, 그 밀폐된 공간에 창문을 열어도 그게 금방 환기가 안 되잖아요. 그 아직도 남아있어. 근데 어때요? 제가 오전에 문을 열었는데 오후 되니까 냄새가 거의 다 없어진 거야. 이제 조그마한 문으로 환기가 된 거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변기에 변이 있으면은 아무리 환기시켜도 안 돼요. 그러니까 방법을 내가 바꿨잖아. 어떻게 바꿨다? 물을 내렸잖아요. 세상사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가 건강에 문제가 있다! 내가 무엇을 먹는지, 무엇을 먹는지 성찰해 보면 되고, 내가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생각해 보면 되고, 내가 하루에 물을 몇 잔 마시는지 생각해 보면 되고, 나의 척추가 똑바르게 건강해서 스파인로부터 신경근의 흐름이 원활한지 그거 보시면 되고, 내가 적당한 잠을 자는지 그거 체크하면은 여러분들이 건강하냐 안 건강하냐, 환자가 될 수밖에 없느냐, 빨리 돌아가시느냐, 건강한 생활을 오랫동안 장수할 수 있냐, 그거 구분할 수 있어요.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운동을 안 한다. 가능하면 운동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내가 뭐 햄이라든지 뭐 콜라라든지 사이다라든지 뭐, 어? 어, 캔에 든 통조림 음식 많이 먹는다든지 이런 걸 많이, 피자를 많이 먹고 한다. 그럼 어떻다? 자연식에 가까운 음식을 드시고, 청국장을 드신다든지 김치를 드신다든지 뭐 잡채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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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가 많이 들어온 밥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바꾸면 되고, 운동을 한다. 적당히 운동하면 되고, 뭐 잠을 못 잔다. 잠을 어쨌건 간에 자도록 노력하고, 조금이라도 더 자고, 안 되면 낮에도 좀 자려고 노력하고, 뭐 이렇게 생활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 교정을 내가 못한다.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은 다 있을 때 내가 있잖아. 가게 있으니까 오면 되고, 어, 근육관리, 체형관리를 내가 진짜 도사다 싶은, 되고 싶은데 잘 안 돼. 고객들이 만족을 못해. 그럼 와서 공부하면 되고, 방법을 바꾸면 되고, 내가 똑같은 방법을 해서 안 되면 방법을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저는요, 어, 일을 도전을 많이 해봐서 압니다. 안 될 때는 내가 방법을 바꿉니다. 그래서 방법, 되는 방법을 찾습니다. 똑같은 생각, 똑같은 행동을 하면은 결과는 똑같다는 걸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그래서 내가 침대에서 못한다라고 고정된 생각을 해버리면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하잖아요, 얼마든지. 그죠? 얼마든지 하잖아요. 엎드려서 하는 동작 하면 되고, 앙와위는 특히 뭐 그냥 침대에서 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러한 방법 외에도 살아가면서도 많은 어떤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방법을 바꾸세요. 방법. 또 샵이 안 된다. 방법을 바꿔야 돼요. 내가 기술이 부족하다. 방법을 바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내가 건강이 안 좋다. 방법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는 어, 항상 건강을 선물하고 항상 건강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고 항상 인간의 몸이 근본적으로 건강하게 만드는 숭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부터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 담배 열 갑 피우면서 오늘도 열 갑 피우면서 일 년 후에 달라지길 바라고 폐가 좋아지길 바란다. 그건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 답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 놓고 나중에 폐병 생기고 뭐 폐암 걸리면 아 그때 끊을 걸 뭐 그거 저 여러분 아는 그 이준 씨도 그래 이야기했잖아. 아 이 담배 그때 끊을 걸. 그건 이미 늦은데 뭐 어떡하냐. 그러니까 에, 방법을 바꾸지 않고 지가 잘못된 방법을 계속 고집한다. 그 사람은 결과가 안 좋게 돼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내가 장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교정뿐만이 아니고 체형관리뿐만 아니고 일상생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성공하려면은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또 안 되는 부분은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생각을 하고 또 방법을 바꿔보고 그렇게 노력을 했을 때 여러분들 실력도 업그레이드 되고 샵도 더 잘 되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내가 몸이 안 좋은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다 잘했는데 물을 안 마셨어. 그럼 따뜻한 물을 하루에 여덟 잔씩 마시려고 노력하고. 그렇죠? 하면 되잖아. 하면. 하면 되잖아. 자, 그래서 오늘은 고정된 생각으로 집에서는 할 수 없다, 뭐 불편하다 이런 생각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저 영상을 보고 따라해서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테크닉을 여러분들 하나 익혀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베드가 없이 침대에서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느냐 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제자 여러분들 질문 받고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규수입니다.